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자신이 낮은 자가 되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걸 이야기합니다. 낮은 자가 된다는 것, 이건 곧 종이 된다는 것이거든요. 상당히 사람 생각으로는 굴욕적인 일이고 창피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디 놀러 가서 다른 사람은 일하지 않는데 나 혼자만 일을 한다면 마음속에 왜 나만 종처럼 이렇게 일을 해야 하느냐고 불평이 일어날 수 있죠. 그만큼 자신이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낮은 자리로 가는 것, 모든 사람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는 마땅히 스스로 낮은 자가 되어 사람을 세우며 섬겨주어야 되는데, 까닭인즉 믿는 자는 예수를 따라 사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친히 종이 되셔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일러주고 있어요. 6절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라고 합니다. 근본은 원래라는 말이에요. 본체는 본질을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원래가 <clears throat> 하나님이셨다는 말씀이죠. 근데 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웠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자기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심을 버렸습니다. 버리고 종의 형체를 7절에 가졌다라고 하죠. 종의 형체에서 형체는 앞에 나온 본체와 같은 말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 되시고 그분은 바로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낮아진 자가 된 이 종된 사건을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 먼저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지옥에 갈 사람이 되었다는 것, 사실 얼마나 낮아졌고 그보다 굴욕스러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둘째는 자기를 낮추셨다는 겁니다. 사람으로 오셨음에도 사람들에게까지 자신을 낮추셨어요. 주님은 사람이 하는 모든 비난과 멸시를 그대로 받으시고 되갚아 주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낮아진 자로 살았죠. 그리고 셋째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로마 사회나 유대 사회나 가장 혐오하는 처형이었는데 그 혐오스러운 자가 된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이 된 것, 그리고 자신을 낮추신 것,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것을 통하여서 바로 낮아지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기를 비울 수 있었던 까닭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로 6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고 하죠. 여기서 취하다는 동사는 하르파그모스라는 헬라어인데 원뜻은 탈취하다입니다. 전쟁터에서 약탈하는 것을 말을 해요. 그래서 6절을 원뜻 그 탈취하는 것을 넣어서 전체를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현대 학자들의 해석이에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 말은 원인절입니다. 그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됨은 주어로 보면서요. 하나님은, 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과의 동등됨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사시는 것은 무엇이냐? 어떤 것도 탈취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기에 모든 것이 충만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약 누군가의 무엇을 탈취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심을 부인하는 글입니다. 오히려 모든 걸 가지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은 자신을 내어놓는 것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본성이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았는데 성자 예수님을 우리들을 위해서 내어놓으셨고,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내어놓으셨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자신을 내어놓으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를 가졌다는 것은 모든 걸 가졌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채워진 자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충만하시기에 자신을 내어놓을 수 있었던 것처럼 바로 우리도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니 충만함을 믿고 이제 우리 또한 예수 본성 스스로 낮아지는 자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겸손임을 가르쳐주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수를 따라 사는 길을 걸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